있고 노래를 부르기 위해서는 물론 폐활량도 중요하지만 뱃살 관리가 정말 중요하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준비한 김용임 씨의 비법입니다.
네.
어떤 비결을 준비하셨나요?
네. 이 공 위에 올라가 가지고요.
네.
예.
뛰거나 균형을 잡는 거예요.
어.
아.
네.
직접 좀 시범을 보여주실까요?
네. 여기 올라가 가지고요. 이제 균형을 잡아야 되거든요. 이게 공이 말랑말랑하잖아요. 코어에 힘이 있, 있어야 되니까 여기 위에 올라가서 딱, 네.
힘든데. 스쿼트까지요?
어머, 대단하시네.
앉으셔서 이렇게 균형을 딱 잡아주는 거예요.
와.
배 힘이 있어야 돼요.
오. 오. 오, 대박, 대박.
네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막 뛰어요.
뛰어요?
네.
어머까지요?
오.
그리고 이렇게 뛰다 보면 이렇게 잘못 움직이면 다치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우선은 맨 처음에는 여기서 이렇게 균형 잡으면서 걸어.
천천히, 천천히. 오.
어.
걷다가 잘하게 되면 이제 뛰게 돼요. 그리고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한 발로도 이렇게
야.
야, 김용임 씨 대단하네.
뛰는 거예요.
한번 올라가 볼까요? 네.
올라가 볼까?
예.
올라야 가지.
어, 이거 되게 좋다.
어. 응.
이거보다 큰 게 또 있어요.
그치. 커야지.
아, 김혜정 씨도?
오, 아유.
아, 잘하시네.
운동 많이 하셔요, 운동.
어머. 어휴.
어휴.
춤이나 추시.
이렇게.
아, 지금 권은하 씨가 이게 쉽지 않다고 계속. <laughs>
이게 그러면 여기 안쪽 허벅지도 단단해지고 배 힘, 코어 힘도 좋아지고 균형도 잡히면서 어,
응.
아.
몸매 관리도 되죠.
지금 보니까 건강 포기한 권은하 씨가 제일 못하시네요.
아, 어머마. 이건
뭐
야, 아니,
큰일 났네.
하시는데요?
유진아 씨도 굉장히 잘 붙으시고.
양말을 끈, 끈이 돼 있는 양말 신어야 돼.
아.
안 돼.
예.
근데 지금 한 번만 했는데도 땀이 나죠?
아, 좋아요. 이게
오.
네.
균형 잡으려니까 이 하체에 힘이 아주 굉장히 많이 들어가네요.
네. 나이가 들수록 우리 하체 힘이 빠지기도 하고요.
어.
무릎 관절이 안 좋아집니다.
맞아요.
그래서 이 고무 매트에서 하면은 무릎 관절도 나빠지지 않고 어, 허벅지 근육도 잡아줄 수 있고 또 배 힘에 코어 힘도 생기고 그리고 땀도 나고 조금만 해도 한 십 분만 해도 땀이 나거든요.
어. 아.
그러니까 어, 좀 운동량이 좋죠.
그러니까요. 네. 어.